빗물과 지하수 등은 재활용되지 않고 그냥 버려지면서 수억 원에 달하는 처리 비용이 듭니다. 서울시가 물을 재활용하는 물순환도시를 만드는데요. 서울시 최초의 물순환도시가 중랑구 상봉동 일대에 조성됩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중랑구 망우로입니다. 지하 30m 지점에 전력구가 있어 매일 3,000톤의 지하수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지하수는 그냥 버려지고 있는 실정. 지하수를 하수도로 버리는 데만 연간 2억 원이 들 정도입니다.
망우로에 그 한전 전력구가 있습니다. 지하에 터널이 있는데 거기서 한 3000톤, 하루에 한 3000톤 정도의 지하 유출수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3000톤 중에 1700톤 정도는 하천으로, 중랑천으로 방류가 되고 있고 1300톤 정도는 지금 하수도를 통해서 지금 배출이 되고 있어요.
서울시 최초의 스마트 물순환도시가 중랑구 망우로에 조성됩니다. 서울시가 추진한 공모사업에 망우로 일대가 선정된 것입니다. 스마트 물순환도시는 망우로를 중심으로 물 재활용 체계를 만드는 사업. 빗물과 지하수 등 그냥 버려지는 물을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각종 물순환 시스템을 갖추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중랑구 망우로 일대에는 땅속으로 물이 잘 흡수될 수 있도록 하는 침투시설과 일정량의 물을 저장하는 저장시설이 만들어집니다. 두 시설을 통해 각종 물을 재활용하게 되는데, 먼저 빗물로는 대로변 식물을 키우고 지하수는 보도와 도로 중앙에 인공 안개를 뿌리는 쿨링포그와 클린로드 시스템을 만들어 사용할 예정입니다. 또 상봉역 인근 쌈지공원에는 지하수를 이용한 수경 연못도 조성됩니다.
우리 사업 구간 예상한 위치에다가 뭐 쿨링 포그랄지 쿨링 시스템, 쿨링 살수 시스템을 도로에 설치를 해서 뭐 이제 온도도 낮추고 그다음에 비산먼지도 낮추고 하수악취도 낮출 수 있고 그다음에 또 도로 쿨링 시스템을 통해서 열섬이라든지 복사열이라든지 이런 거를 저감시킬 수 있는.
한편 중랑구는 망우로 일대에 스마트 물순환도시가 만들어지면 연간 7억 원에 달하는 사회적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최초 스마트 물순환도시는 오는 2022년 완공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